게스 청바지 핏 비교 영상입니다. 슬림, 스트레이트, 부츠컷, 와이드핏을 남녀 사이즈 팁과 함께 리뷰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게스 남성 슬림 스트레이트 청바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사만 오천 원에 득템하세요. 스타일리시한 블랙 컬러의 청바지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게스 청바지 중청 일자 남성 청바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삼십에서 삼십사 사이즈를 오만 구천구백 원에 득템할 기회. 세련된 스타일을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핏을 자랑하는 게스 여성 슬림 부츠컷 청바지를 특별가 육만 원에 만나보세요. 미디엄 블루 컬러로 시원하고 멋스러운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정품 게스 청바지를 득템할 기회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핏의 게스 남성 청바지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슬림 핏으로 다리 라인이 돋보이는 블랙 데님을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육만 구천구백구십 원에 지금 바로 멋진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게스 여성 와이드핏 청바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육만 사천구백 원의 트렌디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넉넉한 핏으로 편안함까지 더했습니다. 지금 바로